인류가 오랫동안 섭취해온 대추는 건강식품으로 다양한 영양소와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위장장애, 간질환 등 다양한 질병에 대한 예방 효과가 있으며 면역력 강화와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대추에는 피부 건강에 좋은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부톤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럼 대추 효능 일곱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항산화 효과. 페놀류와 카로티노이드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체내 유해한 산소 자유 라디칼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소화 촉진. 대추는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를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삼. 체력 증진. 대추에는 당류와 미네랄 등이 풍부하여 체내 에너지를 보충하고 체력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 신진대사 촉진. 대추는 비타민 비군과 철분 등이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세포재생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 불면증 예방. 대추는 트립토판과 칼슘 등이 풍부하여 불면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육. 면역력 강화. 아미노산과 미네랄 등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칠. 노화 예방. 대추에는 비타민씨와 폴리페놀 등이 풍부하여 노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양한 조리법으로 섭취가 가능하며 신선한 것은 물론 건조 대추나 대추차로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고당분을 함유하고 있으므로 과다한 섭취는 금물입니다. 적당한 양을 섭취하여 건강한 생활을 유지합시다.